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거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부친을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보내어 네게 알게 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부친이 너를 해하려 하거늘 내가 이 일을 네게 알게 하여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부친과 함께 하신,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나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를 내게 베풀어 나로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어, 우리 어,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함으로 그로 다시 맹세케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요나단과 다윗이 들로 나갔습니다. 음, 그래서 요나단이 들로 나가서 혼자 이렇게 쭉 쉽게 말하면 뭐, 어, 뭐 좀 자세히는 정확한 그 상황을 알지는 못하겠지만 아마 제가 추측하기에는 이런 거예요. 이제 이 궁궐 안에 요나단과 다윗이 같이 있으면 둘이 하는 얘기가 누구한테 다 들릴 수도 있으니까 은밀하게 둘이 이제 들로 나가서 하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들로 나가서 둘이 얘기하는데 어, 들로 나가서 숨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쫓겨가기, 쫓겨다니기 시작을 했지, 이제 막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일 처음에는 다윗이 창, 아, 사울이 창을 들고 어, 이렇게 밥 먹는 다윗을 집어 던졌단 말이에요. 죽이려고 했는데 피해서 도망을 갔어요. 예, 그런데 예, 요나단이 다윗을 편들어 준 거예요. 아버지한테. 아, 아버지 어째 그럴 수 있냐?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냐? 아버지한테 뭘 잘못했냐? 아, 나라가 위기에 빠졌고 힘들었을 때에 전쟁에서 이겼고, 또 아버지가 옆에 데려 있다가 또 뭘 다른 데로 천부장으로 보내서 일을 시킬 때 다 잘했잖냐. 그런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 그래 알았다, 내 잘못했다. 다윗을 데려오너라 해가지고 다시 다윗이 이제 궁궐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또 있는데 또 그 뭐 며칠 사이에 또 문제가 터진 거예요. 이번엔 사울에게 악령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부리신 악령이 들어와서 그 성, 이 성경에 보면 괴성을 지르고 막 고통에 빠져요. 그때 다윗이 하프를 또 타는 거예요. 그때마다 진정이 되어지고 악령이 떠나갔으니까. 그래서 그 하프를 타는데 사울이 창을 집어서 또 던진 거예요. 그때 그것을 두 번씩이나 다윗이 피하고 도망을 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다윗 도망을 갈 때는 다윗이 어디로 가냐면 이 라마라는 곳, 라마, 우리말로 하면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마라 하면 우리나라로 하면 한 뭐 면소재지 정도 되는 라마로 가요. 그, 그 안에 이 면세소, 면소재지 안에는 여러 마을이 있잖아요. 여러 마을인데 그 마을 하나가 라욧이라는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라욧이라는 마을은 선지자들이 모여있는 마을. 요새로 말하면 뭐 신학교와 같은 군집단지. 그, 그때는 선지자들이 항상 이렇게 모여 있었는 것 같아요. 구약에서 보면 엘리사 시대도 그렇고 엘리야 시대도 그렇고 항상 이 선지자들이 모여, 선지생도들이 모여 있고 <clears throat> 그들이 모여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대표적인 어, 리더가 되는 그 대선지자 같으신 분들은 그들과 함께 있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또 따로 어, 좀 다른 동네 와서 집을 짓고 가족들과 함께 있기도 하고 좀 그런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떨어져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와서 어, 있는데 사무엘인데, 사무엘은 정말로 그때가 되면 이제 노구죠. 거의 뭐 요새로 얘기하면 거의 구십 수, 백 수 정도 되어질 정도로 나이가 아주 많으시단 말이에요. 왜? 사울 나이가 안 그래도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사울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정말로 나이가 많은 어, 노구를 이끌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거기로 이제 사울이 사울에게 삼, 이, 삼, 이 다윗이 사무엘에게로 이제 갔어요. 사무엘에게 가지고 다 얘기하는 거예요. 사울이 사실은 이렇고 이렇고 이랬고 나한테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에 가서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그래 알았다. 그러면 라욧으로 가자. 그래서 라욧, 제 선지자들이 다 모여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쉽게 말하면 어, 사울이 어떤 나쁜 짓을 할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 전에도 정신이 온전할 때, 악령이 들어가지도 않았을 때도 사무엘의 멱살을 잡고 옷을 찢고 난리를 피우면서 그 나쁜 짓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군사들을 보내가지고 사무엘도 죽이고 다윗도 죽이고 어, 악령도 들어가고 했으니까 그 나쁜 짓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선지자들 무리 안으로 딱 들어가면 선지자들이 뭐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선지자들이 그 무리들이 오고 그렇게 하면 목숨 걸고 사무엘을 지켜주잖아요. 음? 우리에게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에, 우리나라가 아, 이 삼 년 동안, 이 년 반 동안 교회가 예배도 못 드리고 난리를 피울 때 대한민국 교회를 지킨 교회가 저쪽에 사랑제일교회예요. 박원순이부터 시작해서 오 년 이상 거의 뭐 한 칠, 팔 년은 고생을 한 교회가 사랑제일교회란 말이에요. 재개발 지역하면서 막 쫓아내고 막 그냥 난리를 피우고 막 그냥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 이 기존법을 무시하면서, 쉽게 말하면 옛날 지금 오세훈 시장이잖아요. 그 중간에 박원순 시장이 십 년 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이었잖아요. 그 전에 서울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 할 때 서울법이 무슨 법을 만들었냐면 재개발하는 법을 만들었어요. 서울시는 재개발 많이, 오세훈 시장 끝나고 난 다음에 박원순 시장이 어, 그 재개발을 전부 거의 차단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재개발할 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여기 이제 이 건물이 우리 건물이라 그러잖아요. 통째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러면 여기 분당이 여기가 재개발을 한다 그러면 이 교회 땅은 손 못 댄다. 우리 예를 들면 교회 땅, 그게 종교 부지니까 교회 땅은. 그리고 만일에 재개발을 꼭 필요해가지고 옮겨줘야 될 때는 이 여기서 교회가 원하는 자리에 옮겨줘라. 사이즈 크기 똑같은, 그러니까 천평이면 천평을 줘라. 왜냐하면 재개발하면 이제 설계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전체 설계를 하면 교회 어, 자기들이 이렇게 할 때 교회가 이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어디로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 그렇게 해가지고 교회가 원하는 장소에다가 거기다가 천평을 줘라. 그리고 건축, 건축하는데도 건축도 다 해줘라. 이게 서울 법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건축을 하자면 한 이, 삼 년 바깥으로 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가 있으면 이, 삼 년 동안 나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모든, 어, 이 뭡니까? 임대료도 지원해 줘라.
아, 조합에서 그걸 그렇게 다 서울시가 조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아, 그 반대로 그냥 뭐 예를 들면 천평이 되면 그 시세가 예를 들면 뭐 한 천만 원이 되면 되는데도 한 뭐 백만 원, 어, 천만 원 정도 되는데도 백만 원만 받으라 그러고 막 그냥 교회에 용역을 보내고 막 난리를 피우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수도 없이 여러 번. 그런데 그것을 다 지킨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사랑제일교회와 전국에 흩어져 있는 한국교회 성도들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어, 지금은 얼마 전에 그것이 잘 됐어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뭐냐면 그 목사님도 그렇고 거기에 가, 그 몸부림쳤던 전국에 있는 성도님들과 사랑제일교회 목, 성도들이 목숨 내놓고 지킨 거거든요, 교회가. 그때 한 얘기가 뭔 얘기를 했냐면 이거는 한국 교회를 지키는 거다. 사랑제일교회 하나를 지키는 게 아니고 이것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좌파들이 교회를 없애버리고 무너뜨리기 시작하면 전국에 있는 어, 재개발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다 이런 식으로 무시하고 넘어뜨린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지켜야만이 에, 뭐라 그럴까, 아, 그거 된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많이 애쓰셨던 분 중에 한 분, 그분들이 어, 은퇴한 목회자님들, 은퇴하고 연세 많으신 목사님들이 그 일들을 또 많이 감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지켜왔단 말이에요. 이 신앙을 지켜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켜왔던 것처럼 사무엘과 다윗이 라이오스로 가가지고 선지자들 무리 속에 들어갈 때 그 선지자들도 또 똑같이 다윗과 그 다음에 이 사무엘 선지자를 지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사무, 다윗, 사무엘이 그 노구를 이끌고 자, 우리 선지 생도들이 있는 데로 가자. 그래가지고 젊은 다윗을 데리고 손자 같은 다윗, 쉽게 말하면 손자 같은 다윗이죠. 사무엘에게 볼 때는 손자 같은 다윗을 데리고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아니나 다를까, 아니나 다를까 이 사울이 군사들을 계속 보내는 거예요. 군사들을 보내는데 군사들이 가면 우리 이렇게 예배 드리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그들도 선지자들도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예배 드리는 걸 보는 순간 그들이 성령이 임해가지고 사람이 뒤집어져 버리는 거예요. 선지자처럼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들이 왔다가는 안 돌아가고 거기 또 머물고, 그다음 두 번 또 보냈더니 예배드리는 보면 또 성령이 임해서 그렇게 돼버리고, 세 번째도 그랬더니 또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도저히 안 되겠다, 이번에는 내가 가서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직접 온 거예요. 사울이 직접 한 거예요. 사울이 직접 와가지고 또 똑같이 예배를 보는 순간 그에게 성령이 임해가지고 뒤집어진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그냥 생 난리를 생, 생난리를 피우고 챙피를 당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성령이 얼마나 뜨겁게 역사에 이제 뜨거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옷을 훌떡 다 벗어 제껴놓고 사무엘 앞에서 낮부터 밤, 낮밤을 하루 밤 낮밤을 사무엘 앞에서 후, 더워가지고 훌떡 벗고 그냥 그렇게 있었어요. 정신 나간 것처럼. 성령에 취해가지고 정신 나간 것처럼 그랬어요. 이때 다윗이 거기서 라마나욧에서 도망을 나와요. 사울 모르게 도망 나와가지고 요나단한테 가서 지금 얘기하는 얘기예요. 요나단한테 가가지고 막 따지는 거예요. 다윗이. 다 요나단, 요나단은 정말로 멋진 사람이거든요. 믿음 좋고 의리 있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이 칼싸움 잘하고 문무가 겸비되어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왕이 되어도 그런 사람이 왕이 되어질 정도로 정말로 멋진 사람이 요나단이에요. 그 요나단한테 가가지고 다윗이 내가 정말로 뭔 잘못했다고 너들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고 이렇게 하냐 막 따지는 거예요. 왜 따져요? 아, 이제 막 이제 환란이 한 칠 년 정도 이 핍박과 환란이 다윗에게 찾아오는데 초창기에 초창기. 그러니까 우리에게 갑자기 막 어려움이 찾아오고 갑자기 힘들어지고 갑자기 고통에 빠지게 되어지면 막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믿음 생활하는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이래요 하면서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시험이 이제 그 어려움이 이렇게 쭉 장기적으로 지나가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면 어, 기도 그러면 지나다 보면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지게 되고 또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다 보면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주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었구나. 하나님이 이래서 이렇게 축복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고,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처음 갑자기 그냥 이 어려움이 천천히 오면 되는데 갑자기 그냥 그냥 소낙비 내리듯이 환난이 찾아오면 잘 안 되잖아요. 이 다윗이 지금 그런 상태. 갑자기 그냥 적당히 핍박이 와야 되는데 창으로 가면서 하프를 타고 자기를 위해 가지고 귀신을 쫓아주고 있는데 창을 집어 던지니까 그 자칫하면 죽잖아요. 뭐 정말로 일, 이 세, 일, 이 초 사이, 일, 이 초도 아니죠. 몇 분의 몇 초 사이에 죽고 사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는 얘기가 내 죽음은 한 발자국 차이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가 빨리 움직이면 안 죽고 한 발자국 안 움직이면 내가 죽는다. 요나단한테 그러면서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 다윗이 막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어, 우리가 위대한, 음, 가장 위대했다고 하는 어, 선지자 모세 있잖아요. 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들었잖아요. 그 모세도 처음에 하나님이 딱 부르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냥 사십 년 동안 이드로의 양을 치고 종살이하고 그냥 양하고 들로 산으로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갑자기 그 그리고 이제 나이도 이제 거의 다 이제 아버지 앞에 갈 때가 되잖아요. 팔십 세가 됐잖아요. 이제 인생을 정리를 해야 될 그때에 떨기나무가 이상하다 하고 갔더니 하나님이 야, 그 너 선고 거룩한 곳이다. 신을 벗어라. 그리고 하시는 얘기가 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으니까 애굽에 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끌어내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하면 팔십 대 가지고 체력도 안 되지. 그 다음에 또 사십 년 동안 애굽에 학문했던 것도 이제 다 잊어버렸지. 뭐 이 갑자기 막 그냥 적당한 무게를 줘야 되잖아요. 적당한 무게를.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아, 물건을 옮기라 그래도 한 우리한테 한 최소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쌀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거 옮겨라 그러면 될 텐데 갑자기 그냥 육십 킬로그램짜리를 옮겨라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떻게 옮겨요? 그냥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을 하면 안 듣잖아요. 그런데 시간을 좀 두고 천천히 하면, 아, 이거 육십 킬로그램 돼도 뜯어가지고 한 이십 킬로그램씩 세 개 담아가지고 옮기면 되겠네. 이 여유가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육십 킬로그램 옮기라고 이걸 내가 어떻게 옮겨 그러면서 막 난리를 피우는 것처럼 모세도 그러잖아요. 너 갑자기 그 터지니까 하나님 난 못합니다. 하나님 못합니다. 그러면서 변명을 대잖아요. 하나님 이름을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름은 어떻게. 그러면서 막 비, 변명하면서 도망가려고. 왜? 너무 갑자기 무거운 짐을 주니까. 이 다윗도 지금 똑같은 거예요. 초창기에 이렇게 되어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한테 가서 막 쏟아붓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나단이 알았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우리 들로 나가자. 그래서 왜 들로 나가자 그래요? 다윗이 먼저 들로 나가자 그랬거든. 내가 들에 가서 숨어 있을 테니까 네가 내한테 얘기해라. 그랬더니 그래 알았다. 네가 숨어 있을 들로 나가자. 그래 들로 나가가지고는 쑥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삼 일 정도 우리의 어, 아버지 동향을 살펴보다가 아, 내가 얘기를 좀 한번 하겠다. 그래서 선한, 너를 죽이려고 하지 않고 선한 의향이 있으면 내가 너에게 꼭 얘기해주고, 또 만일에 선한 의향이 없고 꼭 너를 죽이려고 한다 그래도 내가 너를 꼭 도망갈 수 있도록 길을 다 열어줄게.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내가 너를 이렇게 도망가지 못하게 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기를 원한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문제예요. 지금 다윗이 죽을 위기에 있어요. 요나단이 죽을 위기에 있어요. 다윗이 죽을, 죽을 위기에 있잖아요. 그런데 요나단이 자기 영이 하는 얘기, 자기 영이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 다윗에게 요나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사는 날 동안 내게 인자, 사랑, 자비를 베풀어라. 야, 이건 무슨 말이야. 지금 힘과 권력 모든 것은 요나단이 가지고 있는데 다윗이 요나단한테 그거 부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요나단, 네 다 가지고 있으니까 네가 사는 날 동안 내게 자비를 베푸고 사랑을 베풀어서 나를 좀 지켜줘야 된다. 그리고 너가 나를 죽지 않게 해줘야 된다. 이게 얘기해야 되는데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것 다 가지고 있는 요나단이 다윗한테 쫓겨다니고 죽을 고비에 처음 이제 시작하는 다윗에게, 야, 너 내게 죽을 때까지 내게 자비를 베풀어줘. 그리고 뭐냐면 나로 죽지 않도록, 내가 안 죽도록 해줘야 돼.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윗, 너의 대적을 다 멸해도, 이 뭐야? 너의 대적이 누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 사울이잖아요. 사울을, 사울이 하나님이 사울을 다 멸하고 다 박살을 내고 멸망을 시켜도, 그러면서 요나단이 자기 아는 거예요. 영이 아는 거예요. 육신은 아직 잘 모르는데 영이 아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 죽여도 하다못해 뭐래도 요나단이 내 집이 망해져도 내가 죽고, 요나단 자기 죽는 것도 자기 육신은 잘 모르는데 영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죽고 다 망해져도 다윗, 내 집은 영영이 끊지 마라. 이 사울의 가문, 내 요나단의 가문, 이 가문은 하, 정말 완전히 다 멸하지 마라. 그래서 시, 세상 말로 하면 씨라도 남겨둬라. 씨라도 남겨둬라. 요나단이 지금 이런 얘기할 때가 아닌데 육신으로 보고 이걸로 보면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사울 다음에는 요나단이 왕이 되는 거고 다 되어지는 상황인데 자기 속에서 하는 영의 얘기를 요나단이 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다윗에게 얘기하는, 너 언약하자, 약속해. 그냥 그것만 부탁드리면 언약하자, 약속하자, 약속하자. 그 약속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다윗이 나중에는, 다윗은 손 하나도 안 대, 안 죽이는, 안 하는데 하나님이 사울 가문을 다 멸해요. 그리고 딱 한 명이 살아남아요. 그 한 명이 뭐냐면 이 사울 왕의 이 그 쉽게 말하면 첩이라 그럴까? 아, 첩도 아니고 좀 그렇게 뭐 이렇게 태어난 애가 하나 있어요. 예, 바보 같, 예, 그래서 세상 말로 하면 좀 바보 같아요. 좀 모자려요. 예, 다리도 쩔뚝쩔뚝대고, 한, 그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해. 한 다리는 정상적이고 한 다리는 짧으면 그래도 쩔뚝쩔뚝 되잖아요. 그런데 양쪽 다리가 다 문제야. 오른쪽 왼쪽 다리가 다 문제예요. 그래서 막 이 뒤뚱뒤뚱하고 걷고 문제가 있고 정신적으로도 온전하는 므비보셋이라는 이, 이 사울의 다른 어떤 여자한테서 취해서 얻은 아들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놈만 살아있어요. 그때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됐을 때 그 므비보셋을 이 사, 요나단의 얘기를 기억하고 요나단과 의리를 지키면서 자기 왕자처럼 취급해줘요. 그래서 궁궐에서 다 생활하게 하고 사울에게 있던 모든 재산, 요나단에게 있던 모든 재산을 다시 빼앗아간 사람들 있잖아요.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 재산이 에, 죽고 난 다음에 재산은 누구든지 가져가는 게 임자잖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논이고 밭이고 뭐 집이고 뭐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게 임자, 주인이 없으니까 힘센 사람들이 가져가기만 하면 돼. 힘 없는 사람은 또 못 가져가. 가져가도 힘있는 사람 두들겨 패면서 빼앗아가면 끝이니까. 그 사울의 재산들을 이 사람 저 사람 다 가져갔는데 다윗이 그거 다 다시 빼앗아 가지고 이 므비보셋한테 줘요. 이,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본 말씀은 우리가 두 가지예요. 이 다윗처럼 우리가 우리가 살아갈 때 보면 막 그냥 하나님이 어려움을 막 줄 때도 정신을 못 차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복을 막 부어줄 때도 정신을 못 차려. 그래서 복을 막 부어줄 때는 사람들이 교만해가지고 정신 못 차려. 예, 자기가 잘난 것처럼 하고 막 생각. 예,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이 막 복을 줄 때도 정신 바짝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교만해지면 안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려움이 막 찾아올 때도 힘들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그때도 정신을 잘 차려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줄 때도 피할 길을 주시고 좋은 일을 주실 때도 교만하지 않도록 주께서 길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윗처럼 다윗이 정신을 못 차리고 막 이러는데 우리가 정신을 잘 차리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여기에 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오늘 요나단을 통해서 그의 가문을 얘기하고 자기 삶을 얘기하고 나중에 후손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다윗, 너 정말로 우리 나한테 인자를 베풀어라. 예, 정말로 자비를 베풀어서 다 멸하지 말아라. 이 말 다시 말하면 우리 육신으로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 영의 음성, 이 소리를 잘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우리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승 달려가게 도와주옵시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하옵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다 응답해 주셔서 어려움들 다 지나가게 하시고 고통들 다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축복의 문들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음성, 또 우리 속에 있는 영이 주는 소리를 잘 귀담아 듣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할 때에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역사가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시옵소서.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길 바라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